절망을 잦게 마주치면서 나는 배웠다. 집짓이는 없다며 고집 피우다가도 소망하던 나는 배웠다. 아름다운 것들을 지리멸렬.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은 그들만의 안녕을 준비한다. 오늘은 불고기에 관해 이야기할까 한다. 불고기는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고기류 중 하나이다. 또한 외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고기구이로 코리안 바베큐라 불리기도 한다. 문헌에서는 천구백오십 년대에 불고기가 처음 등장한다. 이때까지만 해도 문헌에서 주로 나오는 것은 너비아니로 이를 불고기의 원조로 보기도 하나 만드는 법에서 약간의 차이가 난다. 즉 불고기는 한국 전통 육류구이의 맥을 잇는 대표 음식이지만 옛 문헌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다. 문헌에서는 가장 먼저 등장하는 것은 불고기란 단어가 표제어로 제시된 첫 사전의 한글학의 큰 사전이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후 사전부터 너비아니와 불고기가 공존하다 불고기가 더 우세해진 것을 보인다. 그 후 천구백육십팔 년 사전에는 너비아니가 사라지고 불고기만 나타났다. 비로소 불고기가 독립된 명칭으로 등장하는 것은 천구백칠십이 년 생활요리 동양요리였다. 이렇게 불고기가 늦게 등장한 이유는 불고기란 단어가 너비아니의 속칭이며 상스러운 이름으로 여겨졌기 때문이라고 보았다. 불고기가 완전히 대중화된 천구백칠십이 년이 되어서야 독립된 명칭으로 조리서에 등장하는 것으로 보인다. 또 다른 견해는 불고기는 광복 이전에 평안도 사투리에서 쓰인 단어이다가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 이후 평안도에서 피난민과 함께 서울에 내려온 것이라고 한다. 이 근거로 김기림 시인이 천구백사십칠 년 잡지인 학품에 발표한 새말의 이모저모란 글 중 불고기라는 말이 한번 평양에서 올라오자마자 얼마나 삽시간에 널리 퍼지고 말았는가 하고 광복 이후에 서울에서 불고기가 널리 퍼진 사실을 증명하였다. 그러나 이렇게 현대의 불고기라는 이름이 등장하지만 불고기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나라의 전통 고기구이는 맥젓에서 유래했다고 보기도 한다. 맥은 지금의 중국 동부 지역을 가리키는 말로 옛날에는 고구려를 지칭하는 말이었다. 조선시대에도 많이 먹는 고기 요리가 되었다. 조선시대 농서인 산림경제의 치선편에 보면 설야멱적이 나온다. 쇠고기를 저며 칼등으로 두들겨 연하게 한 뒤 대나무 꼬챙이에 깨어서 기름과 소금을 바른다. 충분히 스며들면 뭉클한 불에 구워 물에 담갔다가 곧 꺼내어서 다시 굽는다. 이렇게 세 차례 하고 참기름을 발라 다시 구우면 아주 연하고 맛이 좋다라고 하였다. 천팔백 년대 말에 시의전서에서는 정육을 잘게 저며 양념한 다음 불에 직접 굽는 것을 너비아니라고 하였다. 또한 천구백삼십구 년 방신영의 조선요리제법에 우육구이 만드는 법이 나오는데 고기를 얇게 저며 그릇에 담고 간장과 파 다진 것, 깨소금, 후추, 설탕을 넣고 잘 섞어서 불에 굽는다라고 하고 있다. 일제강점기 때인 천구백이십오 년의 해동죽지에서는 설야적이란 개성부에서 예부터 전해오는 명물로 갈비나 염통을 기름과 훈제로 조미하여 굽다가 반쯤 익히면 냉수에 잠깐 담갔다가 센 불에 다시 굽는다. 눈 오는 겨울밤 술안주로 좋고 고기가 몹시 연하고 그 맛이 좋다라고 기록되어 있어 설야적이 개성의 명물 고기 요리임을 밝히고 있다. 불고기는 진간장, 꿀, 다진 파, 다진 마늘, 후춧가루로 만든 양념장에 고기를 재웠다가 굽는데 달짝지근한 맛이 난다. 과거 특별한 날이나 모임이 있을 때면 불고기를 많이 먹었다. 최근 불고기는 과거 쇠고기로 주로 사용하던 방식에서 벗어나 다양한 재료로 만드는 불고기가 등장하고 있다. 불고기는 불고기판에 주로 굽지만 석쇠를 이용해서 굽는 경우 석쇠 불고기라고 특별히 부르기도 한다. 이외에도 연탄에 직접 굽는 연탄 불고기도 있다. 그리고 뚝불고기 혹은 뚝배기 불고기라는 음식이 식당에서 나왔다. 이는 불고기가 뜨거워야 맛있으므로 먹는 내내 뜨겁게 하기 위해 뚝배기에 불고기를 담아서 파는 새로운 형태의 불고기 요리이다. 불과 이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불고기는 전골 형태로 많이 먹었다. 불고기판에 우묵한 곳에 채소를 담고 가장자리에 양념한 고기를 얹어 익혀 먹었다. 세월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국물에 밥을 비벼 먹는 대신 고기만 먹는 형태로 바뀌기도 하였다. 하지만 양념이 제대로 밴 불고기 국물 맛을 잊지 못하는 사람들이 뚝배기에 불고기를 끓여서 국물 맛까지 즐기는 형태로 발전한 것으로 보인다. 부엌에서 어머니는 분주하게 야채들을 썰고 계신다. 다 썰고 난 야채들은 한 곳에 담고 어머니는 검은색 육수와 야채들을 조심스럽게 버무리신다. 그때
앤디야, 가서 마가린이랑 당면 좀 사올래?
네.
아버지가 빨리 오시길 바라며 마을버스 정류장 앞에서 마가린과 당면을 들고 아버지를 잠시 기다린다.
아, 아빠 빨리 와. 불고기 빨리 먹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자. 음. 음. 음, 불고기. 음. 음. 여러분들 짠.
아, 좋다. 국물도. 음, 오, 단짠. 음, 오, 음, 파김치. 음, 음, 냉면, 당면. 우, 음, 음, 김치. 음, 음, 역시 밥을 비벼 먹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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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맛있다. 음, 음, 김치, 김치. 아, 맛있다. 아, 국물이 좀 별로 없는 게 아쉽네. 아, 음, 음.
음, 음, 대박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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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습니다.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아, 이 먹방 너무 많이 먹으니까, 아, 해더라도 있으면 같이 먹을 텐데 이거 이 인분이에요. 저도 그렇게 많이 못 먹어요. <laughs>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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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